안녕하세요. 오슬로짱의공예TV 오슬로짱입니다. 오늘은 공신끈을 이용한 전통매듭 그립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공신끈 하나와 그립톡, 접착제, 그리고 가위가 필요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신끈은 90cm 정도 준비하시고요. 공신끈 끝에 한 10cm 정도 부분에 엄지와 검지로 단단히 잡으세요. 자, 그리고 오른손으로 왼손 검지를 한 바퀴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X자 모양이 나오도록 안쪽으로, 왼손 검지의 안쪽으로 해서 한 바퀴를 더 돌려주세요. 그리고 아랫부분을 잡으시고 오른손으로 실의 끝을 잡고 왼손 검지의 바깥쪽 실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끼워주세요. 통과시켜 잡아당겨 줍니다. 를 잡으시고 풀리지 않도록 단단히 잡으시고 왼손 안쪽에 있는 실을 왼손 바깥쪽에 있는 실 위로 X자로 겹쳐주세요. 그리고 왼손 검지, 엄지 손가락을 X자 위에 단단히 고정시켜 줍니다. 그러면 구멍이 우리가 보이는 쪽에서 구멍이 하나, 두 개가 생겼어요. 여기를 통과시켜 줄 겁니다. 먼저 아래쪽에 있는 첫 번째 구멍, 아래쪽 실에서 안쪽으로 구멍 사이로 통과시켜 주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구멍 바깥쪽에서 안쪽으로, 아래쪽에서 이쪽으로 통과시켜 주세요. 그리고 실을 손을 살짝 돌려서 보면 등 뒤에 구멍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세 번째 구멍은 첫 번째 구멍과 똑같이 아래쪽에 있는 부위에서 안쪽으로 통과시켜 주세요.
그러면 왼손 실의 끝부분과 오른쪽 실이 나란히 만났습니다. 까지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우물 정자가 되도록 왼손 실과 오른손 끝 실이 서로 만났어요. 그럼 여기서 살짝 빼서 그립톡의 크기에 맞추어서 모양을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. 이 정도가 되면 적당한 것 같아요. 자, 그럼 다시 손가락에 끼고 실의 우물 정자 서로 만나는 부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의 방향을 따라가면서 오른쪽 실의 끝을 잡고 끼워주면 됩니다. 자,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따라가서 아래로 내려갔으니까 아래에서 위로 끼워주세요. 다시 실의 방향을 따라가면서 아래에서 위로 끼워주세요. 다른 구멍에 들어가지 않도록 잘 따라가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따라가서 여기 부분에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나중에 예쁜 꽃 모양이 나옵니다. 다시 따라가서 아래에서 위로. 자, 그러면 조금 빨리 해볼게요. 제자리로 돌아와서 왼손의 실과 오른쪽의 실이 만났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펼쳐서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이제 꽃 모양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죠. 그러면 꽃 모양대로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한 바퀴를 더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실의 끝을 따라가면서 아래에서 위로 실의 방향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돌리면 실의 방향이 나오죠. 이렇게 실이 아래로 내려갔네요. 다시 위로 올라왔죠. 그리고 또 따라왔더니 아래로 내려갔습니다.
이렇게 됐죠? 이제 한 바퀴 하나만 끼우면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실이 조금 더 남아서 한 바퀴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깥에서 점점 실을 안쪽 구멍을 채워가기 때문에 안쪽으로 가시면 조금 더 힘들 수가 있어요. 한 바퀴만 하시면 되니까 빠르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기가 힘드시면 세 바퀴만 해도 모양이 나와서 예쁘니까 세 바퀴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. 이제 실이 이제 조금 남아가지고 구멍을 좀 더 다 채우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어려움을 무릅쓰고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리가 눈앞에 있죠? 마지막 실이 보이지 않도록 안쪽으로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꽃잎이 예쁘게 보일 수 있도록 모양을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살살살살 잘 잡아주세요. 자, 어느 정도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그립톡에 붙여야겠죠?
가위로 잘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보이지 않도록 잡아주시고요. 이 부분도 보이지 않도록 잡아주세요. 자, 마지막까지 모양을 잘 잡으시고 접착제를 이용해서 발라주겠습니다. 순간 접착제이기 때문에 손에 붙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빠르게 마르지 않도록 해서 모양을 잡아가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그립톡이 완성되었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. 그립톡이 완성되었습니다. 다양한 색깔의 형광 그립톡과 금색, 은색의 오벌 가락지 매듭 그립톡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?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